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 천사십칠 회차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타트 분석을 먼저 할 거고요. 스타트 분석이 끝나면 나머지 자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후원 문의하시는 분들 문의 문자를 보내실 곳은 이쪽으로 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를. 어, 지금 십이월 행사를 하죠. 원래 그 직장인들을 위해서 저희가 고정수 제외수를 원래 드리고 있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발송을 해요. 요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미지로 발송을 하지 않고요. 숫자로 해서, 어, 고정수, 제외수 요렇게 해서, 어, 직장인들 보내, 후원하신 분들에 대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행사할 때에는 조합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합을 고정수 제외수 외에 조합까지 회원님들이 선택하셔서 일에서 사십까지 선택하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항상 누구한테 조합을 받든지 간에 어떤 사이트에서 받든지 간에 제외수가 없는 조합은 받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그쪽에서 일 등이 뭐 몇 개가 나왔고 삼 등이 몇 개가 나왔고 막 이런 걸 아무리 얘기해도요, 제외수를 밝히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어요. 그쵸? 왜냐하면 제외수가 나와야 그게 등수가 일 등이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가 파악이 되거든요. 그럼 무작위로 보내는, 어, 그런 쪽은 안 받으시는 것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스타트 분석부터 볼게요. 스타트 분석은, 어, 조건이 있어요. 뭐예요? 어, 첫 번째 조건은 십 번대에서 출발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우리가 단번대가 필출이라는 조건 하에서 이 스타트 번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별에서 출현할 확률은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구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십 번대든 이십 번대든 출발하면 안 되겠죠. 자, 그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어, 그리고, 어, 별에서 출할 확률은 구십칠 퍼센트예요. 자, 이번에 보면 제가 이제 이 이미지 수치로 이렇게 해놨거든요. 수치로 해놨는데, 어, 지난 회차 수치가 아닌 쪽에서 나왔어요. 수치가 아닌 쪽에서, 어, 나왔고요. 어, 나머지는 뭐 거의 다 맞는 그런 계통으로 나갑니다. 쭉쭉쭉쭉 맞아나가는. 그래서 구십칠 퍼센트고요. 이번 회차 별의 자리는 일 번, 이 번, 사 번, 팔 번입니다. 사 번, 팔 번. 어, 그리고 여기에서 별 두 개를 더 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칠 번 아래에서 출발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오 번하고 육 번이 들어가게 돼요. 왜 그럴까요? 자, 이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 번, 육 번이 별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이십, 이십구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색상으로 봤을 때 일, 일 번, 이 번 그리고 사 번, 팔 번에서 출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십 번대 출발이나 이십 번대 출발해버리면 이 자료는 의미가 없는 얘기예요. 단 조건이 말씀드리잖아요. 단번대 필출이다라는 조건이 붙어야 되겠죠. 그죠? 단번대가 필출이다라는 조건이 붙어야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저 번호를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자료는 되게 중요한 자료입니다. 어, 뭐냐면 원래는 이제 나추랄레오 수거든요. 나추랄레오 수인데 어, 색깔을 몇 번 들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건 이제 필출 구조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필출이 되어야 된다라는 필출 건수예요. 일 것, 오 것, 구 것, 이 것, 삼 것 이렇게 해서 어, 잘 안 바뀌다가 바뀌어요. 이제 어느 정도 평균값이 넘어지면 바뀌게 됩니다. 여기 다 끝수예요. 그죠? 끝수예요. 여기도 당연히 출연했죠. 이때도 사십육 회도 오 것 출연했고요. 구 것 출연했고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일하고 구만 남았습니다. 이제 이제 다음 회차나 다다음 회차가 되면 여기에서 이제 보충이 되겠죠. 그런데 보충이 되기 전에 이번 회차에 잡힌 것은 일 것과 구 것만 잡혔어요. 일 것과 구 것. 어, 출연 안 할 수도 있지만 어, 출연 가능성이 있다라고 살펴보라 그러니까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일 것하고 구 것이 뭐냐면 바로 여기에 있는 번호예요. 여기에 일 것과 구 것이 네 개가 포함되어 있다. 자, 이제 색깔이 없는 부분과 색깔이 들어간 부분을 잘 살펴보십시오. 출항률이 뭐라 그랬어요? 구십칠 퍼센트. 그지 뭐 출하 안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무조건 출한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열한 수죠. 열한 수입니다. 평균 뭐예요? 일 점 팔 개입니다. 즉 이 수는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수 나오는 모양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성이 있어요. 밑에는 뭐예요? 출연해도 빠지지 않는 수예요. 이게 뭐 어디에서 빠진다 어디에서 안 빠진다는 건 보벌 분포 분석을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알죠. 어쨌든 아래는 출연하지 않는 수예요. 그것은 뭐예요? 하얀색의 들어있기도 하고, 그리고 색깔이 있는 부분에 들어있기도 합니다. 자, 나왔던 걸 보시게 되면 색깔의 위치에 있는 번호와 색깔이 없는 번호에서 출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없는 부분만 나왔습니다. 대부분 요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색깔이 있는 부분만 나왔어요. 얘들은 섞어서 나오고 얘들도 마찬가지로 섞어서 나왔어요. 즉 섞어서 나올 때가 있고 공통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죠? 이번 회차는 어떻게 될까요? 섞어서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죠? 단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뭐죠? 여기서 두 수나 세 수를 가져가지 않으면 결론은 뭐예요? 꽝이라는 거예요. 맞죠? 그것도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두 번째는 여기서만 가져가도 오 등이나 육 등은 한다. 이게 뭐예요? 지난 회차에 오 등 한 거고요. 얘는 뭐예요? 육 등 한 게 되겠죠. 그죠? <laughs> 얘도 육 등이고요. 얘도 육 등일 거고요. 세 개는 나왔지만 얘는 오 등이 되겠죠. 즉 여기에서 번호를 안 가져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위쪽에 있는 번호는 뭐냐면 같은 것으로 번호를 묶어 놓았어요. 자, 어디가 많나요? 자, 우리가 등식으로 나타내면 이쪽이 많죠. 자, 나왔던 걸 볼게요. 이쪽이 많죠. 이쪽이 많습니다. 이쪽이 많죠. 그죠? 이쪽이 많고. 자, 결론적으로는 어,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 모양을 한번 보게 되면, 그쵸? 그쵸? 물론 이때도 나오긴 했습니다. 요렇게 숫자가 가득 차게 되면 이 번호를 조심해야 된다. 자, 그런데 자, 보시게 되면 그 한 수 정도가 이렇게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물론 이쪽에서 두 수 나왔을 때도 있고 이쪽에서 어떻게 돼요? 두 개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잘 파악해서 섞어가든지 아니면 두 개로 어떻게 돼요? 동률로 이쪽에서 가져가든지 뭐 이런 성향을 보여줘요. 이거 같은 경우에 한 개 한 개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하나. 그죠?
그죠? 마찬가지로 하나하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어, 같은 끝수가 있는 구 끝이나 이 끝이나 영 끝은 나와도 어떻게 돼요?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나머지는 다 아웃이란 얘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자, 구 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구 번이 나왔다. 그러면 얘는 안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한 등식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잘 분석하셔도, 분석하셔서 번호를 가져가셔도 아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을 듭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